나랑 놀자 명입니다. 오늘은 세트 이 탄. <laughs> 나 혼자 신났네. <laughs> 언니들하고 놀 생각에 제가 기분이가 좋은가 봐요. 네, 오늘은 세트 이 탄 선인장 아이들을 보여드려 볼게요. 어떤 분이 구독자분께서 선인장을 잘 키우는 방법과 어, 선인장 소개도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선인장이 다육이의 한 종류, 종류잖아요. 물을 많이 머물고 있는 음, 아이라고 해서 음, 다육이라고 하는데, 예, 스펀지 구조로 해서 그 환경에 따라서 그 잎장이나 몸체에 물을 많이 머물고 있는 아이들을 다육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선인장이에요. 저희가 많이 보는 다육이하고 조금 다른 점은 그 물주머니가, 선인장은 얼굴이 크잖아요. 그래서 물주머니가 크다는 거, 그게 다른 점이지 관리하는 거나 이런 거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선인장을 저희 집에 있는 것 중에서 보여드려 보려고 했는데 집에 있는 게 부피도 크고 언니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쉽지가 않아서 제가 다육이 하우스에서 음, 저렴한 아이들, 언니들이 선인장을 혹시 안 키우고 계시다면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를 키울, 키우면서 연습해봐서 더 좋은 선인장을 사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분명 예쁘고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데 조금 키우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어, 국민이 선인장, 이렇게 하면 쉬울까요? 그런 아이들을 준비해 봤어요. 네, 같이 한번 봐볼게요. 맨 처음에 보여드려 볼 거는요, 언니들이 제일 어, 다육이 하우스 가면 많이 보는 예, 요거 금황환입니다. 환. 환이라고 붙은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몸체가 커요. 금황환 언니들이 봤을 때 이렇게 하나 있는, 이건 지금 저렴한 포트잖아요. 주황색 포트. 요 아이는 얼굴이 하나지만 어, 보통 금황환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백두산처럼 한라산처럼 이렇게 여러 봉오리를 같이 붙여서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요 금황환 정도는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언니들한테 보여주면서 놀아봐요. 금황환은요, 말처럼 금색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털은 어, 너무 뾰족하지는 않네요. 이렇게 만져가지고 찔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인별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예, 이게 뭐죠? 가시가 나 있어요. <laughs> 털이 나 있어요. 할 뻔했어요. 가시가 나 있고 요 위에는 또 이렇게 모여 있네요. 네, 모양을 한번 봐볼게요. 금황환. 선인장은 어떤, 선인장은요, 어떤 선인장이든지 간에 이렇게 자구를 달 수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렇게 갑자기 어느 날 요 아래, 요 아래서 넓은 분에 어, 포트를 옮겨주면 어, 아이들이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렴한 아이들은 그만큼 아이가 더 잘 나올 확률이 높다는 아이고 키우기가 쉽다는 아이예요. 그래서 어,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저렴하기도 하고 어, 관리하기도 편하고, 네, 처음에 키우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금황환입니다. 다음 아이는요, 금황환하고 비슷한 단모환이에요. 어, 벌써 금황환하고 다른 점은 이렇게 자구들이 벌써 나왔죠. 이렇게 금황환도, 금황환도 자구들이 이렇게 어, 단모환처럼 막 떼글떼글 나오진 않아요. 금황환은요. 금황환은 요 정도 크기에서 애들이 이렇게 어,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꼭 산맥처럼 나오고요. 이 단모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그만 자구 아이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은 떼가지고 그냥 심으시면요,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커질 수 있어요. 이렇게 엄마 몸체에 붙어 있는 것보다 예, 오히려 떨어뜨려 놓으면 그 아이들이 더 크고 또 다른 자구를 달고, 그래서 엄청 번식을 잘해요. 단모환. 금황환이랑 봤을 때는 이 가시가 나와 있는 어, 간격이 조금 멀고요. 자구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아이 단모환입니다. 다음은요, 청용환입니다. 청용환. 요 아이도 청용환. 예, 모양이 다 비슷하죠. 그리고 청용환은 자구를 조금 크게 달고 있네요. 여기서 금황환이 자구를 제일 적게 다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단모환이 작게 많이 다는 아이고, 그 중간쯤이 이 청용환이에요. 청용환은 말처럼 약간 다육이, 예, 선인장이 청색을 띠고 있어요. 진한 녹색이죠. 네, 이름도 어떻게 이렇게 잘 짓나 모르겠어요. 청용환입니다. 음, 멋져요. 지금 포트가 지금 여기에 심어서, 심어져서 그렇지 선인장은 어, 화분을 예쁜 거에다 심어주면 되게 멋져요. 그리고 선인장 화분은 선택할 때 될 수 있으면 선인장이 화려하고 자구를 잘 다니까요. 크고 하얀색 빛이나 단순하고 심플한 화분에 심어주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뭐 누가 지금 다 이천 원 포트인데 이천 원 주고 샀다고 안 믿으실 것 같아요. 얘는 청용환이에요. 다음은 주홍입니다. 주홍. 주홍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죠. 근데 이 아이들 중에서 가장 가시가 날카로워요. 언니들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가시가 끝이 꼭 낚시 바늘처럼 끝이 휘어져 있어요. 그래서 갈고리 모양을 하고 있고, 또 색깔도 약간 찐갈색처럼 되게 어, 위험 있는 아이네요.
그래서 주홍인가? 가시가 주황색, 약간 빨간빛 나서 주홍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사실은 요 아이를 데려오다가 이 가시에 되게 많이 찔렸어요. 한번 박히면 이 끝이 어, 갈고리처럼 생겨가지고 살을 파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가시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 주홍 같은 경우에도 자구를 되게 많이 달고 있으니까 언니들이 넓고 심플한 분에 심어가지고 자구가 나오면 뭐 옆집 언니도 오면 얘기하고 차 한잔 마시고 가는 길에 야 한번 이거 주홍 한번 키워봐라 하고 떼어줄 수 있는, 어, 나눔할 수 있는 아이인 것 같기도 해요. 네, 주홍입니다. 색깔은 이 아이들 중에서 제일 진하고요. 또 가시 색깔이 예, 갈색, 찐 빨간, 완전 찐 빨간 아이 모습을 하고 있죠. 다음은 비화옥입니다. 비화옥. 비화옥은요, 동글동글 해가지고 예, 동그란 모양을 하고 있네요. 요 아이들은요, 요 아이들하고 다르게 이 아이들은 위로 길게 자라고요. 요 아이는 한 요 정도긴 한데 대체적으로 동그란데 바닥에 붙어가지고 동그란 그 뭐지? 어, 에스키모인들이 사는 이구루 모양이에요. 이구루 모양. 예, 요 아이도 자구를 잘 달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특징은 가시 있잖아요. 가시가 이 환, 이 선인장 몸체를 둘러싸고 있으면서 자라나고 있어요. 되게 규칙적이고 이, 어, 선인장들은 가시들이 되게 규칙적이에요. 네, 비아옥 멋있네요. 되게 어, 이, 이 풀분이 되게 <laughs> 미스네요. 미스. 근데 제가 이걸 집에서 키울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집에서 키울 거 있으면 어, 토분, 토분이나 아니면 하얀 분에 분갈이를 해서 언니들한테 보여줄 텐데, 제가 이거 제가 어, 데려온 아이긴 하지만 어, 다른 생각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언니들한테 어, 포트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요, 녹영이에요. 녹영. 녹영이고 콩난이라고도 하죠. 어, 선인장 보여주는데 무슨 녹영을 보여줘? 라고 이제 언니들이 할 때도 있, 할 수도 있는데, 제 거 영상을 잘 보신 분은 신일 사장님께서 이 녹영이 선인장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진 다육이래요. 네, 이 아이들도 다육이는 맞죠? 근데 선인장 같은 형질을 가진 다육이가 녹영이라고 해가지고 이 녹영도 키우는 방법이 이 선인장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녹영도 데려와 봤어요. 이 세트에. 왜냐면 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다 자라고 거기서 거긴 것 같은 세트면 또 재미없잖아요. Mix and match. 약간 아닌 것 같은데 세트인 것 같으면서 그 오묘한 선을 제가 좀 달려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나 봐요. <laughs> 예, 선인장 세트를 오늘 가져와 봤는데요. 요 선인장을 관리하는 방법이나 잘 키우는 거 아니면 수형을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라고 했는데요.
제가 선인장을 좀 키운 지가 몇 년 됐어요. 사실은 다육이를 키우다가 다육이를 잘 못 키우니까 다육이에 대해서 어, 자신이 없어지니까 이 더 다육이보다 키우기 편하고 쉽다고 생각하는 선인장으로 눈이 돌려지더라고요. 어, 분명 다육이보다 선인장이 조금 키우기는 더 쉬워요. 왜냐하면 물도 다육이보다 주는 텀이 길고요. 음, 또 봐가면서 이 아이들은 어, 딱 물이 고플 때 태가 나거든요. 그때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노경이 동글동글 하잖아요. 볼이, 이 알맹이가 이 동글동글한 게 찌그러진 공처럼 되면 물을 듬뿍 주면 된다고 하셨는데요. 선인장도 마찬가지예요. 물주머니가 크기 때문에 물 주는 텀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봐가면서 얘네들이 물이 고픈지 안 고픈지 눈으로, 제 눈에는 보이던데, 어, 거의 선인장은 말라 죽을 일은 없어요. 일 년 동안 물을 안 줘도 사실은 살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키울 때 예쁘게 키우고 싶잖아요. 이 선인장들은 보통 자라나는, 어, 성장하는 시기가요, 봄에서 가을까지예요. 겨울에는 휴면기를 거쳐가지고 얘네들이 안 자라고 날씨가 추우면 쉬고 있다가 봄에서 가을까지 자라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는 여름에 단수를 해야 되는데 이 선인장들은 여름에 공기 중에서 수분을 빨아들여서 살긴 하지만 여름에 물을 어느 정도는 규칙적으로 꾸준히 한 집의 환경에 맞춰서 한 달, 두 달, 한 달이 너무 많다고 싶으면 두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꾸준히 주시면 얘네들은 거의 모양 변이 없이 잘 크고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지금 동그랗게 봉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물을 줬다 안 줬다 하면 들쑥날쑥, 그 제가 표현을 했는데 셀룰라이트 진 것처럼 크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규칙적으로 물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휴면기인 겨울에 물을 주지 않는 거, 예, 그걸 기억하면 되겠고요. 주로 자라는 시기가, 어, 다육이하고 다르게 여름에 보편적으로 자란다는 거. 그리고 한참 자랄 때 물 관리를 잘 해주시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는 선인장 위주로 저렴한 선인장으로 오늘은 보여드렸고요. 또 무슨 얘기를 또 해야지? 음, 얘네들은요 꽃도 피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꽃을 보고 싶으면요, 다육이 하우스에서 꽃몽우리가 이렇게 뺑 둘러서 선인장 꽃은 되게 화려해요. 이게 언니들이 그냥 꽃은 싫어해도 선인장 꽃은 좋아한다고 하시, 하시거든요. 선인장 꽃은 노라면 노란색, 빨가면 빨간색, 이렇게 주황이면 주황색, 자주면 자주색 이렇게 피거든요. 언니들이 꽃을, 선인장을 꼭 보고 싶으시면요, 어, 늦겨울에서 어, 한 오월, 유월까지는 꽃이 피기 때문에 선인장을 고르실 때 꽃 몽우리가 조금 대체적으로 다 피진 않고 반절은 피고 반절은 꽃몽우리가 져 있는 선인장을 골라 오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꽃을 다 보면 피면 내년에 겨울에 됐을 때 얘네들이 휴면기를 충분히 가지면 또 그 다음에 겨울에 음, 봄에 해서 꽃이 필 확률이 높고요. 이렇게 제가 가져온 거는 꽃이 좀 안 맺혀 있는 걸 가져왔어요. 근데 요 아이들은 어, 제가 환경을 좋게 해가지고 꽃을 피울 확률은 사실 좀 떨어져요. 한 이, 삼 년 어, 일교차도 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잘 겪어서 제 손에서 잘 키우면 이, 삼 년 후에 꽃을 볼 수 있거든요. 어, 꽃이 싫으신 분들은 이런 아이를 데려다가 한 이, 삼 년 제가 키워가지고 내 거에서 꽃이 피면 또 느낌은 다르잖아요. 잘 키워서 꽃을 맺은 것처럼. 그러니까 이, 삼 년 잘 키우시다가 꽃을 보시고, 선인장 꽃이 꼭 보고 싶은 언니들은요, 선인장 꽃 몽오리가 늦겨울에서 봄까지 꽃이 피기 때문에 꽃몽오리가 맺혀져 있는 거를 골라오시면 돼요. 오늘은 선인장 세트 가지고 놀았는데요. 가지고 놀았어? <laughs> 선인장 세트와 함께 놀았는데요. 어때요, 언니? 저희들이, 제가 이렇게 선인장을 무심히 키워요. 무심히. 정성껏 안 키우고요. 왜냐하면 요 아이들은 물도 자주 안 줘도 되고 또 물이 부족하면 공기로부터의, 공기로부터 물을 빨아, 빨아들여서 스스로 잘 크는 아이들이니까요. 관리하기도 키우기도 좀 편해요. 뿌리 무르는 것만, 과습이 문제지, 어, 물을 안 주는 거는, 어, 얘네들한테, 어, 별로 문제될 게 없으니까 이렇게 쉽고 자구를 잘 달고 꽃도 예쁘게 피는 선인장은 한번 언니들이 데려와서 키워봄직하, 키워봄직해서 제가 오늘은 요 선인장 세트를 보여드리고 언니들과 놀아봤습니다. 오늘 재밌게 노셨어요? 다음에 또 함께 만나서 놀아요. 근데요, 요 옷 있잖아요. 요 옷. <laughs> 사실 예쁜, 음, 뭐지, 앞치마를 준비해서 명의의 트레이드 마크를 만들어 볼까 했는데 그냥 집에 있는 거 요거 입으면 되잖아요. 살 필요 없이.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나올 때는 될 수 있으면 요 옷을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홍하고 참 잘 어울리네. 주홍이 이 옷에 죽어가지고 태가 안 나네요. <laughs> 오늘은 언니들하고 재밌게 저는 놀아봤어요. 언니들은 어땠나요? 다음에 함께 만나서 또 놀아요.